여러분, 저희가 항상, 제가 요 자리에서 항상 영상을 찍는데 원래는 찬순이가 안 나왔거든요. 근데 어 근데 지금 천이십 렌즈를 끼고 나서는 저기 지금 뒷자리까지 다 보일 정도로 화각이 거의 뭐 말도 안 되게 넓어졌거든요.
항상 머리통 이렇게 해줘. 죄송한데, 죄송한데 왜 돼지 너무 많아?
와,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뒤가 다 보일 정도로 이렇게, 야, 이거 화각이 되게 넓어서 뭐 가족 홈비디오 찍기 너무 좋은데 이거 진짜. 와. <laughs> 브이로그 영상 찍을 때 이 천이십 렌즈가 무조건 필수겠네요. 딱 써보니까 확실히 번들보다는 확실히 더 훨씬 좋거든요. 야, 써보니까 다르네.
그건, 그거는 진짜 뭐가 뭐가 아쉬워점잖아요.
음, 번들 렌즈는 조금 아쉬운데 이거는 금액이 그리고 한 백만 원 정도 하거든 이 렌즈가. 근데 그만큼의 값어치를 하는 것 같아요 정말.
음, 음.
야, 가족 촬영하는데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지금 막 다들 찍느라고 정신이 없어. 봐봐, 다들 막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새우 아니야? 와, 저희 가족 영상 찍으러, 아니, 사진 찍으러 왔어요. 와, 여기 넓다. 오케이.
일단
와, 저희 가족 영상 찍으러, 아니, 사진 찍으러 왔어요. 와. 이걸 찍고 어, 이렇게. 와.
그래서 찰칵 찍어놓은 거야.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 저희 하나 만들어 찍 찍어.
음.